및 침수 피해 방지를 위해 설치 장소에 배수구가 있는지 확인하고 감전사고 예방을 위해 매립형 접지용 콘센트를 이용합니다. 이때 물보충 완료 전에 전기 코드를 체결할 경우 과열로 인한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전기 코드는 물보충 완료 후에 체결하시기 바랍니다. 저장식 전기 온수기의 관체 재질과 용량을 확인하고 제품과 구성품이 일치하는지 확인한 후 이상이 없다면 설치를 시작합니다. 먼저 수평계를 이용하여 수평 상태를 확인하고 브라켓 설치 위치를 표시해 줍니다. 앵커볼트 거치형 제품인 경우에는 수평계와 자를 이용하여 거리를 체크하고 표시해 줍니다. 공구를 이용하여 표시된 위치를 타공하고 브라켓 또는 앵커 볼트를 설치한 후 온수기를 거치시켜 줍니다. 온수기의 거치가 완료되었다면 배관 작업을 시작합니다. 먼저 배관의 기밀 유지를 위해 배관 접속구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줍니다. 테이핑이 완료되었다면 직수 입구에 안전변을 설치합니다. 설치된 안전변 하단에 배관 연결 소켓을 조립하고 배관을 연결합니다. 이때 누수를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공구로 양쪽 소켓을 잡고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수도압이 제품의 최고 사용 압력 이상인 현장이라면 반드시 별도의 감압변을 설치해 주셔야 하며 감압변은 안전변과 일 미터 이상 거리를 두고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온수배관 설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관 설치가 끝났다면 보온재를 이용해 노출된 배관을 단열해주고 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보온재 테이프로 마감합니다. 설치가 모두 완료되었다면 시운전을 시작합니다.
먼저 직수배관에 연결된 밸브를 열고 온수배관에 연결된 수전을 온수 방향으로 개방하여 에어 작업 및 물 보충을 진행합니다. 일정 시간 경과 후 온수 측 수전에서 정상적으로 물이 나온다면 온수기와 배관 내 물 보충이 완료되었으니 수전을 닫고 누수되는 곳은 없는지 확인합니다. 누수되는 곳이 없다면 전기 코드를 꽂고 온수기의 설정 온도를 높여준 뒤 운전 램프와 전원 램프에 정상적으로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온수기 내 물의 온도가 설정 온도에 도달하게 되면 운전 램프의 불이 꺼집니다. 제품 용량에 따른 초기 운전 시 온수 가열 시간을 참고하시고 운전 램프에 불이 꺼진 후에 온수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저장식 전기 온수기 설치 가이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동나비엔.
및 침수 피해 방지를 위해 설치 장소에 배수구가 있는지 확인하고 감전사고 예방을 위해 매립형 접지용 콘센트를 이용합니다. 이때 물보충 완료 전에 전기 코드를 체결할 경우 과열로 인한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전기 코드는 물보충 완료 후에 체결하시기 바랍니다.
이사를 하거나 장기간 집을 비우는 경우 또는 겨울철 동파 예방을 이유로 저장식 전기온수기 내부의 물을 빼야 하는 경우에는 다음에 나오는 영상을 참고하여 저장식 전기온수기 내부의 물을 빼주시기 바랍니다. 저장식 전기온수기는 모델에 관계없이 두 가지 방법으로 물을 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전변 레버를 이용하여 물을 빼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온수기에 연결된 직수배관을 풀어 물을 빼는 방법입니다. 저장식 전기온수기 내부의 물을 빼기 위해서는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안전에 유의하여 온수기의 전원 코드를 반드시 콘센트에서 분리하고 온수기 내부 물이 뜨거울 수 있으니 반드시 충분히 물을 식힌 후 작업을 진행해주세요. 직수배관에 연결된 밸브를 잠궈줍니다. 직수밸브가 확인되지 않는 경우에는 수도계량기 밸브를 찾아 잠궈주세요.
밸브를 잠궈준 뒤 온수를 사용하는 욕실이나 싱크대로 이동하여 수도꼭지를 온수 방향으로 돌려 열어줍니다. 직수밸브 또는 수도계량기 밸브를 잠궈놨기 때문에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사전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안전변 레버를 열어주거나 직수배관을 풀어 물을 빼주세요. 안전변의 경우 레버 고정나사가 있는 모델과 레버 고정나사가 없는 모델이 있습니다. 안전변 레버가 열리지 않는 경우에는 레버 고정나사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고정나사가 있는 경우 고정나사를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줘야 레버를 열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레버를 열게 되면 안전변 호스를 통해 온수기 내부의 물을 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구를 이용하여 직수배관을 풀어 물을 빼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안전변이 반대로 나오는 물을 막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변까지 풀어주셔야 온수기 내부의 물을 뺄 수 있습니다. 이제 일정 시간 기다리시면 온수기 내부에 있는 물이 모두 빠지게 됩니다. 만약 이사를 가시는 경우에는 온수기 내부 물을 모두 빼고 온수배관까지 풀어준 뒤 제품 브라켓과 안전변을 챙겨 온수기를 재설치합니다. 저장식 전기온수기 설치 방법은 유튜브에 경동나비엔 저장식 전기온수기 설치 가이드를 검색하여 저장식 전기온수기 재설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동나비엔.